예수의 이름으로 10월달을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과 동행하오니 10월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말씀을 의지하여 순종하는 축복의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가정에 평화 주시고, 아들들 건강 주시고, 믿음의 짝을 맺어주셔서 임마누엘 가정을 세워가게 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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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남편도 건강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화이팅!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이 며칠이요? 오늘이 10월 1일 첫날이니까 목사가 축복기도 해야지. 예수의 이름으로 10월달 축복합니다.
네.
건강 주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되게 하옵소서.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할렐루야. 가까운 교회 꼭 나오시고. 예.
저희 목사님이세요.
담임 목사예요. <laughs> 날마다 나와주세요. 그렇지. 365일. <laughs> 명절에도 나오시면 우리 만날 수 있어. 그날 만약에 근무하신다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어요. 안녕하세요. 10월을 시작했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업장도 건강 주시고 하나님이 경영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고맙습니다. 선물. 이게 뭔데?
10월달 첫날 파이팅!
응? 이게 뭔데 선물이? 우와, 이거 완전 밤이네.
아니, 알고 엄청
아유, 고맙습니다.
다 말려갖고 왔어.
대박. 엄청나네.
엄청 그 알고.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네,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자전거가 없으니까 10월 1일 날 목사가 축복기도해야지. 예수의 이름으로 10월을 축복합니다.
맞아요.
예수 믿고 주님과 동행하는 남은 세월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축복합니다.
교회 나갔어요?
할렐루야.
이거 10월의 첫날 자전거 안 타고 가니까 너무 좋네요.
네.
그러니까 그 얘기가 이렇게 기도도 받잖아요.
잘하셨어. 네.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훨씬 더 잘생겨 보여.
아니요, 영화 배우 예수의 이름으로 10월달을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10월달을 축복합니다. 건강 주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세요.
오늘 10월 1일이요. 10월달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며칠이요?
10월 1일.
10월 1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넘어지지 말고. 또 부딪힌 건 다 나셨어? 아유, 첫날부터 선물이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 아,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니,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이제 꼭 교회만 오시면 될 것 같아. 네, 금방 준비하셨어.
예.
10월 첫날이에요.
오늘이 며칠이요? 오늘 며칠? 10월 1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건강 주시고 가족들 평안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세요.
아멘 소리도 잘하시네 그냥.
자, 교회는 다니세요? 아니, 예수 믿고 천국 가셔야지. 아니, 예수의 이름으로 10월달 축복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기도 한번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골육 지친들 온 집안 가족들 사방에 평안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예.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네.
예수의 이름으로 10월달 축복합니다.
아멘.
여자애? 오늘이 며칠이요?
예?
오늘 며칠? 10월 1일.
오늘 1일이니까.
1일 출발할 때 축복도 받고 예수의 이름으로 10월달을 축복합니다.
예.
건강 주시고 가족의 평화를 주옵소서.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아멘.
아멘.
10월을 축복합니다. 10월 한 달도 예수와 동행하는 복된 한 달 되게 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과 일터에 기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목사님과 1일날 10월 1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월 1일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말씀. 아멘.